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체계적으로 듣는데 영성의 단계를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된다. 이렇게 제가 여기다 써놨어요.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이제 음성을 듣는데 어떻게 음성을 듣느냐? 불신자에게 하나님이 음성을 들려주신다고 말이에요. 불신자. 불신자는 예수 안 믿는 사람이거든. 어, 그러니까 어 뭐야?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뭐 음성을 들어? 막 이렇게 에? 어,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제 말을 들어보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어? 예수 믿, 예수 안 믿는 사람에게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우리 자매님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형제님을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저 믿지 않는 사람이 들어야 안 들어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잖아. 그죠?
아멘.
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자매님을 엄청 사랑하시거든요. 아버님을 엄청 사랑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어, 아버님 교회에 나오세요. 이렇게 하면 아버지의 사랑을 전하는 거기 때문에 예수 믿는 나를 통해서 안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렇습니까?
네.
또 어려움이 있어 어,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에게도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에 아들을 믿는 자는, 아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 예수를 믿지 않는 자는 영생이 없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왜 힘들고 왜 몸이 아프고 왜 인생의 삶에 행복이 없을까요? 어? 우리가 예수 믿지 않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 믿지 않기 때문에 진노가 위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예, 교회 나가갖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면, 하나님을 믿게 되면 이 진노가 싹 거두어져 버린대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해진다 그러거든요. 어? 예, 나는 그 경험을 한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아, 아버님도 우리 어머님도 할머님도 교회 나오시면 그 진노가 걷어져 가지고 영혼육이 다 잘 될 거예요. 어? 저랑 교회 나가실래요? 이렇게 말을 하면 저 불신자가 하나님의 음성을 그렇게 듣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렇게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불신자들에게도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들이 많이 들려주셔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어, 첫 번째는 불신자예요. 두 번째로는